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렇게 한겨울에도 파릇파릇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모습을 유심히 보면은 광대가 춤을 추듯이 층층이 올라오고 꽃이 필 때는 자주색으로 꽃을 예쁘게 피웁니다. 바로 광대나물입니다. 이 광대나물은 부러진 뼈도 붙인다고 하는 접골초로도 유명하고 간 회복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어린 순 잎의 모습입니다. 이 광대나물은 한겨울에도 푸르릅니다. 그래서 사철 이걸 채취를 해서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달여서 복용하기도 하고 또 전초를 말려 가지고 가루 분말을 내서 물에 타서 복용하기도 합니다. 또한 부드러운 순은 볶음밥이나 비빔밥의 재료로도 쓰고 이 전초를 채취해 말려 가지고 말린 것 일일 구 내지 십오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넣고 달여서 복용하기도 합니다. 이 광대나물은 또한 냉이와 함께 국거리에 넣어서 먹어도 좋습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비타민씨, 칼슘, 칼륨, 글루코사이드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꾸준히 복용을 하면은 신장 기능이나 간장 기능에도 튼튼해지고 신경통, 근육통, 관절염, 뼈 건강에도 좋고 중풍으로 인한 사지마비나 반신불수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고혈압이나 혈액을 순환되게 해주면서 혈관 속 혈관 벽에 붙어있는 그 혈전, 그 피떡을 제거해서 원활하게 혈액순환을 시켜줍니다. 또한 이 광대나물은 고서에는 맛은 맵고 쓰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실제 이거 데쳐서 먹어보면은 쓴맛이 거의 없이 담백한 맛이 납니다. 하니까 데쳐내서 굳이 우려내지 않아도 됩니다. 이 광대나물은 한방에서는 보개초라고도 하고 또 지역에 따라서는 코딱지 나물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. 광대나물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